소원을말하지마. 저 전교 1등의 필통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성 엄격하게, 엄격하게.
노아를 폭로합니다. <laughs> 지금 보시다시피 노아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걸 먹고. 선생님, 저희 시험 본다고 말씀해주신 적이 없는데요. 네.
오늘 시험 본다.
아, 네. 그 장난하나? 아니, 막무가내야. 이렇게 보면 안 되지, 수행을. 이게 무슨 수행이야. 내 머리 테스트잖아, 그냥. 너 얼마나 작곡가 알고 있어? 시험이 18일 남았지만 넌 작곡가를 얼마나 많이 외웠어?
다음 주 월요일 날엔 시험 보겠습니다. 그러한 기틀을 마련하는 시기다라고 얘기했어요. 컴퓨터로 말하면
네.
역대
고려대학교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. 김정욱 골키퍼, 조혜석, 양지석, 박민준, 박찬희,
역대 최고다, 최고.
누구다?
전세윤, 이진호, 김기현, 김 길게 뿌려주는 연세대학교.
이어폰 어디?
머리 맞고 나옵니다. 박정현 벗어납니다.
뭐야?
연세대학교의 강력한 슈팅. 붙여줍니다. 골키퍼 잡아냅니다. 김현 골키퍼.
캡처하는 거야? 아. 진짜 레전드. 저 진짜 여기 처음 살면서 그냥 이게 뭐야? 나 진짜 처음 와봐, 이런 곳을. 그냥 이런 데가 있는지 몰라. 오, 신기해라. 저처럼 살지 마십시오. 저는 길을 잃었고 학원 수업은 이미 1시간 늦었고. 씨, 진짜 그지 같아요. 몰라요, 이제. 될 대로 되라. 이제 모르겠다. 시험 이틀 남았는데 동네 탐방을 하고 있어요. 길이 세 갈래가 나왔는데 맨 앞에 길 약국이 보이더라고요. 제가 또 길씨잖아요. 그래서 길 약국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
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. 길병원의 길약국이었나? 힘은 진짜 있었나 봐. 제가 안다고 했잖아요. 길병원의 힘 이런 건 없었고요. 돌아버릴 것 같아. 길 찾기 맵에서 그냥 제가 계속 앞으로 더 가 있다가 또 더 뒤로 더 가 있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어때?
좋아.
눌러?
일단 최대한 끌고 와.
아니 미친.
아니 뭐야, 그냥 놓네.
한 번 더 해볼게.
끌고 와.
굉장히 굉장히 정떨 포인트.
무슨 얘기하고 있었게요?
근데
하은이가 만능 소스라면서 한 번 더 만들어 달라고 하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.
아니 이 조합 기억하세요? 땅콩
소스 둘, 칠리 소스 둘, 파 많이, 마늘, 다진 마늘 조금, 마요랑 식초랑 간장 넣고 설탕 한 스푼 넣으세요.
해야지.
안녕하세요. 시험 D-1일.
아까 울었잖아.
그러니까 서은이가 울더라고요. 이게 세상이. 먹어볼게요. 시험 끝난 소감을 말해.
좋긴 한데 안에 생명 빼고 다 잘 봤어요.
그럼 됐지. 나는 한 과목도 잘못 본 게 없어.